우리가 산다고 하는 것, 그런데 그것은 정확히 말하면 오늘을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을 살지만 내일에 대한 꿈, 기대, 소망이 없다면 사실 오늘 우리의 삶은 무척이나 힘들고 고단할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살아가는 이유의 대부분은 지금은 아니지만 내일은, 그리고 언젠가는 무엇인가 변화가 있겠지? 무엇인가 더 좋은 상황이 있겠지라고 하는 기대가 있기 때문에 어쩌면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농부가 그렇습니다. 씨앗을 심을 때에 씨앗을 땅에 심는다고 하는 것은 용기입니다. 씨에 대한 믿음이 있지 않으면 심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땅에 씨앗을 뿌렸다고 해보시죠. 우리가 생물학적인 이해, 원리 뭐 이런 거 모르지만 심으면 싹이 난다고 하는 단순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씨의 성분과 그 성장의 특징을 이미 알고 그에 맞게 씨를 뿌립니다. 이건 믿음입니다. 씨를 뿌렸다고 해서 농부는 끝나지 않습니다. 씨가 열매를 맺기까지 수고합니다. 여러 수고를 합니다. 이건 무엇을 말하는 것이죠? 씨의 결론이 맺어질 때까지 그들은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열매가 맺혀질 거라고. 사과면 사과, 고추면 고추. 내가 심은 그 씨앗이, 묘종이 내게 반드시 그것을 줄 거라고 하는 기대, 소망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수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결국 믿음을 가지고 소망으로 인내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 바로 그것을 바라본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떤 분은 이미 열매를 맛보고 있고 열매를 누리고 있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하나의 열매, 또 다른 열매를 꿈꾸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매에 대한 기대가 없다면 사실 우리는 그렇게 힘쓸 필요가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소망 중에 썩어 없어질 소망들이 많습니다. 헛된 소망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연결된 소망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프레드릭 왈츠라고 하는 사람의 작품이 있어요. 런던 K 미술관에 있는데, 여러분 이 작품을 보면 지구본 위에 한 여인이, 젊은 여인이 앉아 있습니다. 근데 그 눈에는 하얀 수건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추측한데 이 여인은 시력을 잃은 겁니다.
장애가 있는 겁니다. 앞을 볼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녀가 가지고 있는 비파의 줄이 다 끊어지고 한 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이 소망인 이유는 한 줄 남은 비파를 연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끊어질 그 상황, 모든 것이 다 끊어지는 그 막다른 상황에서도 이 여인은 연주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희망, 호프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오늘 우리가 내 능력이 끊어지고 내 경험이 더 이상 통하지 않고 심지어는 내 기도마저도 하나님께 응답이 안 되는 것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여전히 하나님 한 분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주님께서 내게 도와주시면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바로 이 태도를 갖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소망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우리에게는 아직 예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포기가 아니라, 낙담이 아니라, 절망이 아니라 기도하시고 믿음의 기대를 가지고 소망의 열매를 위해서 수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따라서 우리의 소망은 매우 구체적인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연결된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 예수 그리스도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 하나님까지 주신 분입니다. 아들과 함께 너에게 무엇을 더 아끼겠느냐? 제한 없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할 게 있습니다. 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기로 했는데 왜 내게 없지? 왜 내게는 소식이 없지? 왜 나는 이렇게 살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실 때 우리의 믿음만큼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심은 만큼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내가 기도하고 있고 믿음을 가졌다고 하지만 실제로 이게 하나님과 맞지 않는 거예요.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아야 되는데 내 마음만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응답이 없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no라고, 지금 너의 태도 가지고는 내가 그걸 줘도 감당 못한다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아니라고 응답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지만 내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떤 믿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이 믿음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성실하냐, 그거에 따라서 하나님은 주시는 거라는 거죠. 그렇게 보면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체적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인 믿음은 우리가 분명하고도 확실한 소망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국의 시인 에머슨은 소망을 너무 높은 데 두지 말라. 올라가지도 못할 소망, 너무 높은 곳에 소망을 둔다면 눈앞에서 해야 할 일마저 놓치게 된다 그랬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내일보다는 오늘입니다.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감당할 수 있는 일, 이것마저도 해결하지 못하면서 막연하게 내일만 꿈꾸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했잖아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이 그날에 족하니라. 이 말을 정리하면 오늘 우리가 구체적이고 뭔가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기도도 해야 되고 믿음의 삶도 살아야 되고 땀도 흘려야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준비된 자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의 소망도 구체적이어야 돼요. 그래야 열매를 맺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실제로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은혜와 복을 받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보세요. 바울과 디모데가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편지를 씁니다. 근데 오늘 보면은 너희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뭐 한다고요? 감사한다 그랬어요. 기도할 때마다 그들을 기도에서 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4절에 보면 후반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어땠다고요? 들었음이라 그랬어요. 사실상 바울은요, 골로새 교회를 간 적이 없어요. 무슨 이야기죠? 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이 어떤 자들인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떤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들은 겁니다. 들었는데도 얼마나 그 임팩트가 강했는지 기도할 때마다 골로새 교회와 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열매 맺게 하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듣고도 내 마음속에 남는 거예요. 오늘 간다고 해서 내가 직접 경험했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 소문만 들어도 야, 하나님이 역사하는구나, 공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소문도 안 납니다. 그러나 내가 선한 행동을 하고 믿음의 행동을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면 반드시 이 선한 역사는 소문이 나게 돼 있는 거예요. 오늘 한번 4절을 보세요. 그들은 어떤 소문의 주인공들입니까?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는 그랬어요. 분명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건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죠. 당신은 어떤 시대입니까? 지금 핍박이 있던 시대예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잡혀갑니다. 죽기도 합니다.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면 사회적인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믿음이 변함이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겠다는 순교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분명하고도 확실한 신앙이죠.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성도, 누구요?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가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한다면 서로 어려운데 남몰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정말 모든 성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둔다면 누가 어렵다, 누가 힘들다, 누가 아프다 그러면 그 교회 모든 성도들은 그들을 내 일로 알고 어떻게 해요? 사랑의 나눔, 사랑의 섬김, 사랑의 실천을 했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 자기도 힘든데 이거는요, 바울에게 힘이 생기게 한 거예요. 나는 갇혀 있는데 하나님의 복음은 골로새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그 성도들에게 역사하는구나. 하나님은 살아있구나. 바울에게 감동을 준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여기 있지만 나로 인하여 누군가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소문을 듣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소문나는 신앙, 누구에겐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의 주인공으로 우리가 세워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이 지혜롭다고 했을 때 역대하 9장 5절에 보면 시바의 여왕이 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지혜에 대해서 들은 소문이 진실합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야, 동두천교회 누구네 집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대. 정말 이 소문이요 들려지고 그 소문을 확인하러 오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절대로 이 일이 안 일어날 것 같아요? 옆에 있는 분을 보고 축복합시다. 당신에게도 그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들 서울대학 갔다고 누구네 아들 현수막 붙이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그 열매들로 인하여 교회에 소문나고 정말 한국교회에 소문나고, 아멘도 안 하시는 거 봐. 여러분, 소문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박국 3장 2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거룩한 소문, 예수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변화에 대한 소문, 자녀들이 그리고 가정이 우리가 일하는 일터에서 하나님이 살아 역동하시는 그런 좋은 소문들이 많이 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난 3주 전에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소문이 있었는데 여러분은 모르는 것 같아서 미국 지질조사국에서 이제 발표한 것을 우리나라 언론이 실었는데 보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석유의 발견만큼이나 큰 대체 에너지, 새로운 에너지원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천연수소입니다. 모르잖아요, 지금. 근데 여러분, 일종의 화석 연료는 좋은데 에너지를 주는데 일산화탄소를 발생시킴으로 환경을 파괴합니다. 근데 이 천연수소는 그렇지 않은 청정에너지입니다. 근데 알바니아의 한 광산에서 광산을 채굴하다가 발견했는데 이 천연수소는 전혀 쉽게 말하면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은 청정에너지인데 무려 5조 톤. 안 놀래. 5조 톤. 근데 지금 세계가 1년 동안 쓰는 수소 에너지가 1억 톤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현재 1억 톤 기준으로 하면 5만 년. 만약에 5억 톤을 쓴다고 한다면 1만 년을 쓸 수 있는 양이 한 곳에서 발견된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소문이 아직 안 날려졌잖아요. 근데 이 소문이 빌 게이츠가 원래 이 천연수소 발견을 위해서 수고했는데 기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유전 개발을 세계가 했듯이 이제는 천연수소 개발을 위해서 이곳저곳이 파헤치실 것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단지 우리가 정말 사는데 에너지, 새로운 에너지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이제 기업들마다 뛰어들 텐데, 여러분 5만 년 아니라 50만 년 쓴다고 해도 우리는 50만 년 못 살아요. 이 땅에서. 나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기억하세요. 우리는 5만 년, 50만 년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들이에요. 그 나라의 백성이에요. 따라서 여러분, 이 소문도 좋은 소문이지만 내 주변에 정말 소중한 분들이 예수 믿고 천국 백성 되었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소문이 매주마다 우리에게 들려지는 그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5절을 보십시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뭐라고요? 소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소망은요, 하늘에 쌓인다는 거예요. 근데 하늘에 쌓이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쌓이는 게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나는 이 땅에서 소망스러운 삶을 살고 소망스러운 행동을 하면 그것은 이 땅에서 나를 유익하게 하죠. 누군가에게도 유익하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나를 위해서 쌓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뭐냐? 곧 그랬잖아요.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들은 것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요, 복음 진리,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는 거예요. 이 말을 예수님의 표현으로 한다면 씨가 땅에 뿌려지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뿌려지면 그 뒤부터 그 씨가 자라고 열매 맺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오늘 따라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음의 진리가 내 마음속에 뿌려지고 내가 그것을 붙들고 내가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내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수고할 때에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거예요.
열매 맺게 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한 수고 소망 가운데 행한 그 모든 믿음의 행위는 하나님 나라에 나를 위하여 쌓인다는 그 소망. 따라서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그 열매를 맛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나는 그 열매를 맛본다고 하는 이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 14절에 보면 썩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쇠하지 않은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해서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그랬어요. 분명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에 쌓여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6장 20절에 보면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한다. 도둑이 구멍을 뚫지 못한다. 도둑질 당하지도 않는다 그랬어요. 따라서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꿈과 비전과 그 소망들을 하늘에 쌓는 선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선한 투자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역사에 있어서요, 미국이 잘한 부동산 투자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1803년에 프랑스로부터 루이지애나 주를 산 겁니다. 그리고 1867년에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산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영국으로부터 뉴 암스테르담을 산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뉴 암스테르담은 네덜란드가 개척한 미국의 신개척지입니다. 지금의 뉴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뉴 암스테르담은 네덜란드의 소유였는데 영국과 네덜란드가 전쟁을 해서, 여러분 아시죠? 네덜란드가 이겨요. 그러면 승전국이 좋은 땅을 차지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거꾸로 네덜란드가 이겼는데 이 뉴 암스테르담을 영국에게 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영국의 도시의 이름 요크에서 따와서 뉴욕이라고 지은 거거든요. 알 수 없는 행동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네덜란드가 영국에게 요청한 땅은 인도네시아의 42.2km 평방미터인 반다제도인가요? 그거예요. 왜 그랬을까? 이 섬에는요, 육두구라고 하는 열매가 있어요. 이 육두구는 살구처럼 생겨서 4에서 6cm 정도로 크는데 그 속에 호두와 같은 열매가 있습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흑사병 치료제입니다.
그들은 땅이 아니라 생명을 선택한 겁니다. 16세기에 흑사병으로 유럽이 전체가 다 3분의 2가 죽어나간 적도 있었어요. 근데 그들은요, 전쟁에서 이겼고 뉴욕이라고 하는 안반에 위치한 세계 최고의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는 그 땅보다 자기 자손, 후손들이 그 흑사병으로부터 살아날 수 있는 생명을 선택한 거예요. 다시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오늘 우리가요, 세상에서도 진짜 지혜는요, 생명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물며 이 땅에서 자기 자손들을 위해서 생명을 선택하는 지혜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쌓는 소망을 위해서 우리 영적인 눈을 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고 하나님 나라에 쌓이는 선을 바라보며 여러분 여유를 갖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것으로 인하여 여러분 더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 6절을 보십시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어떻게 해요? 듣고 그랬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그랬어요. 어떤 역사가 있었습니까? 너희 중에서와 같이 너희에게서 일어나는 것처럼 어디에서도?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고 어떤다고요? 자란다 그랬어요. 열매를 맺힌다고 해서 그 열매를 우리가 바로 딸 수 있는 게 아니죠. 열매가 어떻게 해요? 먹을 수 있을 만큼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라는 거예요. 여러분, 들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들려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깨닫는다라고 하는 에피기노스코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영적인 이해력을 말하거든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이에요. 따라서 여러분, 복음을 듣고서 아, 하나님이 이런 진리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구나, 우리가 무릎팍을 치면서 우리의 가슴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고 그것이 내 마음속에 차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뭐가 시작돼요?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근데 여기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헬라어를 보면 풍성하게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몇 개 맺히는 게 아니라 상상할 수 없는 열매들이 맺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자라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보면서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주의 은혜를 깨달으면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를 깨달으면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복음은 절대로 중단되지 않는구나. 하나님의 복음은 내가 듣고 깨달으면 나를 통해서든 내 기도를 통해서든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시는구나. 여러분, 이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평생 믿음 생활하고 기도 생활했는데 열매가 없다면 이것만큼 허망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윌리엄 해리슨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있어요. 이분은 미국 남장로회에서 파송된 분입니다. 1896년 11월 23일 날 한국 땅에 왔어요. 우리가 유진 벨, 쉽게 말하면 이 뭐죠? 그 결핵 퇴치를 위해서 수고했던 그분과 같이 왔어요. 의사입니다. 30살에 왔어요. 30살에. 그래서 이제 전라도 쪽을 순회하고 유진 벨은 전라남도 쪽으로 가고 이분은 전주에 왔어요. 근데 전주에 왔다가 시그레이브 기념병원이라고 군산 개정에 병원이 있는데 거기에 선교사의 요청 때문에 젠킨 선교사죠. 거기에 가서 의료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전주 군산에 계속 머물면서 그의 일생 중에 직접 한 건 아니지만 공헌한 게 있는데 학교 세 곳이 세워져요. 그 중에 하나가 전주 신흥학교, 우리 송경섭 전도사님 나온 학교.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군산 영명학교. 여러분 소강석 목사님 아시죠? 예? 그분이 그 학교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그 학교를 나왔어요. 제 3년 선배예요. 그리고 목포의 영흥고등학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들이 의사의 삶을 선교로 헌신해요. 과연 그들의 삶이 성공일까 실패일까? 돈에 대해서는 실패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어요. 그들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낮에는 전도했습니다. 의사인데, 그리고 전도하면서 만난 사람들을 병원으로 초대해서 오후에는 진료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삶의 우선순위가 의료가 아니라 복음이었습니다. 몸은 잠깐 고치는 거지만 영은 영원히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복음을 먼저 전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정말 사람을 고쳤을 뿐만 아니라 앞날을 바라보며 학교를 세웠고 미래의 젊은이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키웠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 이러한 역사가 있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작은 행위가 하나님 때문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에 상관이 있는 겁니다. 거기에 쌓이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집시다. 나로 인하여 내 안에 있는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하늘의 소망을 쌓고 그날 그곳에서 내가 열매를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삶을 살아가고 이 삶의 승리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